안녕하세요 여러분, 큰언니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어린이집을 가는 아들을 둔 엄마의 심정이랄까? 걱정이랄까? <laughs> 어린이집 선정 기준이랄까? 그런 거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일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린이집을 보내는 건데요. 일을 안 해도 <laughs> 어린이집을 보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아들의 활동량이란 정말 있을 수가 너무 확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눈 깜짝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다 집어 던지고 막 엄마 올라타고 엄마 등산하고 엄마 머리끄댕이 잡아 뜯고 <laughs> 밥 삼시세끼 다 챙겨줘야 되고, 와, 하루가 정말 너무 바쁘고 힘들고, 그래서 어린이집을 생각한 것도 없잖아 있는데, 어린이집을 이제 보내려고 하니까 걱정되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죠. 우리 아이가 잘 적응을 할까, 잘 먹을까, 친구들한테 싸우지 않을까, 다치고 오지 않을까. 입소 확정이 되고 나서부터 이제 무궁무진한 걱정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가 굉장히 순하고 낯가림도 별로 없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의사가 정확해요. 입에 밥이 있으면 안 먹겠다고 손을 탁, <laughs> 밥을 안 먹겠다고 탁, 아, 이게 천천히 먹어가지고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되고, 제가 보육교사로 일했어가지고 그래도 저만의 나름 어린이집 선정 기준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가까워야 된다. 집이랑 가까워야 된다였어요. 집이랑 가까운 게 최고 아닌가요? 뭐든? 바쁜 아침인데 일을 하러 나가야 되는데 어린이집이 멀면은 집을 나와야 되는 시간이 더 빨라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집 가까운 게 최고다 라는 생각을 가져서 집 근처 제일 가까운 데만 입소 대기했어요. 가정 어린이집. 민간도 넣고 싶었지만 민간은 멀었어요. <laughs> 그래서 넣질 않았고 집에서 진짜 가까운 데만 두 군데 넣었어요. 두 군데 넣었는데 한 군데는 안 되고 한 군데에서 가정 어린이집에서 그나마 제가 제일 가고 싶었던 어린이집에서 다행히도 연락이 와서 입소 확정을 했고요. 두 번째 제가 기준은 선생님들이 연차가 긴 곳, 한 군데서 오래 계신 선생님들이 많은 곳. 그래서 근데 포탈에 보면은 그런 거 볼 수가 있어요. 1년 된 선생님, 5년 된 선생님, 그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여기는 왜 이렇게 다 이번에 다 1년밖에 안 되셨냐 라고 하니까 출산해서 나가고 또 좋은 쪽으로 더 여기보다 더 좋은 학교 임용고시 시험 보셔가지고 합격해가지고 가시고, 근데 어떻게 안 보내줄 수 있겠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선생님들이 다 3, 4년 일을 하셨대요. 그래서 다 좋게 나갔기 때문에 보내줄 수밖에 없었고 새로운 선생님들 뽑았다 라고 원장님이 아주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원장님의 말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말을 믿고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원장님의 인상이 좋았어요. 솔직하고 화통하고, 그리고 이 원장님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기준 세 번째 기준이 원장님의 마인드거든요. 기준이. 근데 원장님이 굉장히 되게 철두철미한 것 같은 원칙적인, 그리고 아이들을 굉장히 사랑하시더라고요. 그 전에 그 카페가 운영이 되시더라고요. 그 어린이집 카페가. 그 어린이집 카페에서 제가 다 봤어요. 아이들 활동하는 거, 식당 같은 거, 그런 걸 다 보고, 솔직히 계획안은 안 봤어요. 계획안을 볼 필요가 없죠. 애들을 지금 2살짜리 애들을 뭘 가르칠 거야. 잘 보육만 해주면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였고, 그리고 맘카페에서 검색을 해보고, 거의 다 이니셜로 되어 있는데, 안 좋은 곳은 이니셜이어도 이니셜 치면은 나와요. 한국 어린이집 이렇게 하면은 만약 히읗, 기역 이렇게 쳐서 검색을 하면은 그 어린이집 나와요. 그러면 그 어린이집에 대해서 약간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검색하고, 저 말을 좀 잘 거는 편이어가지고 어느 어린이집 보내세요? 물어보죠. 그러면은 거길 다니는 분이 우리 아파트에 사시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에서 애기 몇 살이에요? 4살이, 3살인가 4살이래. 그래서 무슨 어린이집 다녀요? 근데 그 어린이집을 다닌대. 어때요? 라고 했더니 좋대. 그래, 좋다니까. 그래서 편식도 있었는데 편식도 고쳐지고 막 이런 애가 되게 좋아하고, 돈은 안 내는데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가지고 좋다라고 해서 여기구나 싶었죠. 그래서 저는 원래 3월 달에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그냥 제가 따로 등록을 해서 트니트니나 날아라 병아리 같은 문화센터를 다니려고 했어요. 근데 어린이집에 형님들이 트니트니랑 음악 수업, 외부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하는 그런 수업이 일주일에 한 2번인가 3번인가 있대요. 그때 꼽사리 껴서 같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너무 좋다 <laughs> 이러면서 어린이집을 선택하게 됐고, 제가 그리고 보육교사를 했잖아요. 보육교사를 했는데 원장님의 마인드도 마인드인데 그 반을 맡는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인지를 저도 물어봤어요. 어떤 선생님인지, 나이가 많은지 적은지, 아이를 낳고 키우신 선생님인지 아니신지 이런 걸 좀 물어봤어요. 근데 다 아이를 키우시는 선생님들이고 육아휴직하다가 복직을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우리 반이 이제 6명 들어갔는데 선생님 2명에다가 가끔 원장님도 들어가고 보조 선생님이 또 1명이 있대요. 그래서 6명을 보는데 3명이 이제 선생님이 들어가고 가끔 이제 점심시간에 이럴 때나 원장님이 들어가서 같이 봐주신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 거죠. 제가 왜 결혼하고 애를 키워본 선생님이냐고 물어봤냐면, 제가 보육교사에서 가정어린이집에서 일했을 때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키워봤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한테 케어를 좀 잘 못 해줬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의 역량이 거기까지 안 끼쳤기 때문에 너무 좀 영아를 맡기에는, 저는 4살 아이를 맡았었는데 4살도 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기억을 떠올려 보니까 제가 아이들한테 너무 잘해주지 못했던 기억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이렇게 그렇게 했었으면 안 됐는데, 나는 내 나름대로는 이뻐해줬다고 했는데 이게 애를 낳고 안 낳고의 그 이쁨의 농도가 정말 다르기 때문에 이 마음을 제가 지금 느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내가 그때로 돌아갔다면 이 마인드로 그 아이한테 했었으면 더 잘 돌봐줬을 텐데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제가 이제 우리 아이를 맡기는 입장에서 좀 더 아이를 키워본 엄마였으면, 엄마였던 선생님이었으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5가지 정도의 기준을 이야기해 봤는데요. 어린이집 보내고 적응 기간이다라고 한 달 정도는 일에 집중이 솔직히 잘 안 될 것 같아요. 한 달은 너무 길고 한 2주도 좀 너무 긴가? <laughs> 일주일 정도는 아이가 적응하느라고 많이 스트레스도 받고 엄마한테 짜증도 많이 내고 그럴 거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안 그럴지도 모르지만, 우리 애가 잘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걱정이 돼서 육아수당 20만 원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신랑이 그런 거예요.
그 20만 원 안 나오잖아. 그걸로 저축하면은 좋은데 왜 어린이집 보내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야, 지금 20만 원이 중요하냐? 내가 200만 원 벌어오면은 20만 원, 180만 원을 버는 건데 지금 이 20만 원 때문에 어린이집을 안 보낼 거야? 라고 내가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치, 맞지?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돈 열심히 벌 거고 우리 아들도 <clears throat> 어린이집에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힘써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즐거운 생활, 안전한 생활을 하도록 선생님들이 해줄 거라고 <laughs> 믿고 있습니다. <laughs> 잘해주실 거죠? <laughs> 보육교사 선생님들 화이팅 하시고 워킹맘 화이팅 하시고 그럼 안녕.